돼지띠 여러분, 이제 귀 기울여야 할 때가 왔습니다. 우주의 기운이 당신을 향해 폭풍처럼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당신의 인생을 뒤바꿀 역대급 횡재운이 찾아옵니다. 이 엄청난 기회를 놓치면 두고두고 후회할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이야기에 집중하세요. 당신의 삶을 부와 명예로 가득 채울 비밀스러운 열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대운세 채널에서 특별히 준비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당신의 이천이십오 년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황금빛 미래로 물들 것입니다. 자, 그럼 당신의 운명을 바꿀 대운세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점괘가 아닙니다. 수천 년의 역사를 지닌 동양 철학의 지혜와 우주의 이치가 담긴 심오한 통찰의 결과물입니다. 당신의 고유한 에너지와 이천이십오 년의 시대적 흐름이 만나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지 그 위대한 여정을 지금부터 함께 탐구해 봅시다. 돼지띠는 본래 성실하고 인내심이 강하며 타인에게 베풀기를 좋아하는 따뜻한 마음을 지녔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낙천적인 태도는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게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죠. 또한 한번 마음먹은 일은 끝까지 해내는 끈기와 추진력은 당신이 어떤 목표든 달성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러한 당신의 고유한 성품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맞아 드디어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흘려왔던 땀방울과 노력들이 이제는 풍성한 결실로 돌아올 때가 된 것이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당신의 성실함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우주의 기운과 만나 폭발적인 시너지를 일으킬 것입니다. 당신은 태생적으로 복을 불러오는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주변에 사람이 많고 늘 도움의 손길이 끊이지 않는 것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러한 당신의 본성이 더욱 빛을 발하며 주변의 지지와 협력을 바탕으로 더욱 큰 성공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순수하고 정직한 마음이 우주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당겨 당신의 삶을 부와 행운으로 가득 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으로 나무의 기운과 뱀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는 해입니다. 특히 이 을사년의 나무 기운은 돼지띠의 물 기운과 만나 매우 긍정적인 상생의 관계를 형성합니다. 물이 나무를 키우듯 당신의 잠재력과 노력은 을사년의 기운을 받아 무럭무럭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이는 곧 사회적 성취와 개인적인 성장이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작용합니다. 이 시기에는 당신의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것이며 그 결과로 재정적인 안정과 큰 성과를 동시에 거머쥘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한 운이 아니라 당신의 노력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자 더 큰 미래를 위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이 조화로운 기운은 당신의 삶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올 것입니다. 막혔던 일들은 술술 풀리고 새로운 기회들이 마치 마법처럼 당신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이 기운은 마치 비옥한 토양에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이 뿌린 노력의 씨앗은 이 을사년의 풍요로운 기운을 받아 무성하게 자라나 결국 탐스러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 시기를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말고 당신의 모든 에너지를 집중하여 다가올 기회들을 놓치지 마십시오. 물론 일부에서는 삼재의 마지막 해인 날삼재를 걱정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돼지띠 여러분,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날삼재는 삼재의 기운이 가장 약해지는 시기이며 오히려 이 시기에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어려움을 털어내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랜 고난 끝에 찾아오는 밝은 햇살처럼 당신은 이 시기를 통해 더욱 단단해지고 지혜로워질 것입니다. 삼재의 기운을 현명하게 다스린다면 오히려 직업적인 성장과 개인적인 목표 달성에 큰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신중함을 잃지 않고 모든 결정에 있어 심사숙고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날삼재는 과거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청산하고 새로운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아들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시기에 당신은 과거의 실수를 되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명확히 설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삼재가 주는 교훈을 통해 더욱 강해지고 현명해질 당신에게 이천이십오 년은 진정한 의미의 새 출발이 될 것입니다. 마치 겨울의 끝에서 봄을 준비하는 나무처럼 당신은 이 시기를 통해 더욱 깊은 뿌리를 내리고 찬란한 성장을 위한 준비를 마칠 것입니다. 그러니 날삼재라는 말에 지레 겁먹지 말고 오히려 이 시기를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시키는 계기로 삼으십시오. 당신의 내면에 잠재된 강인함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큰 복을 불러올 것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의 재물운은 그야말로 황금빛으로 빛날 것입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어 금전적인 풍요를 누릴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발생하거나 투자했던 곳에서 큰 이익을 얻게 되는 등 재물운 상승의 기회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갑작스럽게 찾아온 행운 앞에서 자만하거나 무리한 욕심을 부리는 것은 금물입니다. 충동적인 소비를 자제하고 계획적인 금전 관리를 통해 당신에게 찾아온 이 귀한 재물을 더욱 튼튼하게 지켜나가야 합니다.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늘리는 현명한 선택이 당신의 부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 것입니다. 특히 큰 규모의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반드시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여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옛말처럼 안정적인 투자를 통해 장기적인 부를 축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당신의 직관과 촉이 유난히 발달하여 재물과 관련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이끄는 방향으로 신중하게 나아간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따를 것입니다. 그동안 당신이 베풀었던 선행과 따뜻한 마음들이 이제는 복이 되어 금전적인 형태로 돌아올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의외의 금전적 기회가 생기거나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돈이 다시 돌아오는 기쁨을 맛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재물은 단순히 숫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노력과 인품에 대한 우주의 보상임을 기억하십시오. 이 귀한 재물을 더욱 가치 있게 사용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면 당신의 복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그러니 이 시기에 당신에게 찾아오는 재물운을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현명하게 관리하여 진정한 부자가 되십시오. 이러한 재물운의 흐름 속에서 특히 당신의 촉에 귀 기울여야 할 시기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당신에게 금전 대운이 폭풍처럼 밀려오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굳게 닫혔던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리면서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만한 횡재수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평소보다 더 주변의 작은 기회에도 관심을 기울이고 당신에게 다가오는 제안들을 허투루 넘기지 마십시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기회라도 자신의 운을 남에게 쉽게 빌려주거나 금전적인 보증을 서는 등의 행동은 피해야 합니다. 당신의 소중한 운이 밖으로 새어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에게 찾아온 이 황금 같은 기회는 온전히 당신의 것입니다. 현명하게 붙잡고 소중히 다루어야 합니다. 이 금전 대운은 단순한 일확천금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 오랫동안 꿈꿔왔던 목표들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강력한 기운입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미루어왔던 집 장만의 꿈을 이루거나 은퇴 후에 안정적인 삶을 위한 기반을 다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당신의 재능을 세상에 펼칠 수 있는 새로운 사업 기회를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 당신의 재물운은 마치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끊임없이 흘러들어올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샘물을 어떻게 활용하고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복을 받아들이고 주변과 나누는 미덕을 베푼다면 당신의 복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 특별한 시기를 놓치지 말고 당신의 인생을 최고조로 이끌어낼 준비를 하십시오. 당신의 삶이 진정으로 풍요로워질 기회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직업운 또한 눈부신 발전을 이룰 것입니다. 그동안 숨겨왔던 당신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높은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는 곧 승진이나 이직 혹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커리어에 있어 새로운 도약의 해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상반기에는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도전적인 자세가 중요합니다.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예상치 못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당신의 노력은 안정적인 결실을 맺으며 더욱 확고한 위치를 다지게 될 것입니다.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많아지므로 동료들과의 협력과 네트워킹에 힘쓴다면 더욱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당신의 탁월한 능력이 빛을 발하며 새로운 프로젝트나 중요한 업무를 맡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들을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당신의 직업적인 미래는 더욱 밝아질 것입니다. 당신은 본래 맡은 일에 책임감이 강하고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완수하는 강한 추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러한 당신의 장점이 더욱 부각되어 어려운 문제들도 현명하게 해결해 나가는 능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특히 변화에 대한 두려움 없이 새로운 분야에 도전한다면 예상치 못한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당신의 동료들은 당신의 리더십과 문제 해결 능력을 신뢰하며 당신을 따를 것입니다. 이는 당신의 사회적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당신의 명예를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는 데 시간을 투자한다면 더욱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당신의 직업적인 열정이 활활 타오르는 한 해가 될 것이며 그 열정은 당신을 성공의 길로 이끌 것입니다.
당신의 커리어에 있어 한 획을 긋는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이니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사랑과 인간관계에서도 따뜻하고 긍정적인 기운이 감돌 것입니다. 싱글인 돼지띠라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당신의 인생에 의미 있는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의 매력이 더욱 빛을 발하며 자연스럽게 좋은 사람들을 끌어당기게 될 것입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새로운 만남에 적극적으로 임해 보십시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운명적인 상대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진지한 관계를 고민하고 있다면 이 시기는 결혼을 포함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아주 좋은 때입니다. 이미 가정을 이루신 분들이라면 가족 간의 사랑과 신뢰가 더욱 깊어지고 안정될 것입니다. 서로에게 더 많은 관심과 배려를 기울인다면 가정이 더욱 화목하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기존 관계를 더욱 발전시킬 기회가 많아지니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성품이 인간관계에서 큰 빛을 발할 것입니다. 오랫동안 소원했던 관계가 회복되거나 새로운 인맥을 형성하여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특히 당신의 주변에는 당신을 진심으로 아끼고 존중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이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는다면 당신의 삶은 더욱 행복해질 것입니다. 사랑은 베푸는 만큼 돌아오는 법입니다. 당신의 진심 어린 사랑과 관심을 아낌없이 표현한다면 그 사랑은 더욱 커져서 당신의 삶을 감쌀 것입니다. 당신의 애정운은 마치 봄날의 꽃처럼 활짝 피어날 것이니 이 아름다운 기운을 만끽하십시오. 새로운 만남을 통해 당신의 시야가 넓어지고 삶의 새로운 즐거움을 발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당신의 사회생활이나 직업생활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더욱 원활한 소통과 협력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관계는 삶의 중요한 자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자산이 더욱 풍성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좋은 기회 속에서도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당신의 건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활발한 사회활동과 왕성한 에너지로 인해 자칫 과로하기 쉬운 시기입니다. 넘치는 의욕만큼이나 충분한 휴식과 자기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피로 누적을 주의해야 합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 취미 활동 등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십시오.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균형 잡힌 식단과 충분한 수면을 통해 당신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야 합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꾸준하고 규칙적인 운동이 당신의 활력을 유지하는 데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은 모든 복의 근원입니다. 당신의 빛나는 이천이십오 년을 온전히 즐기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건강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특히 특정 시기에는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당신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도 귀 기울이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본래 강인한 체력을 가지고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그 어느 때보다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평소보다 더 세심한 자기관리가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몸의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예방적인 차원에서의 노력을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휴식을 취하는 것도 정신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만 당신에게 찾아오는 수많은 기회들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건강을 소홀히 한다면 아무리 좋은 운이 찾아와도 이를 온전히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당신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지혜롭게 관리하여 이천이십오 년을 최고의 해로 만드십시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이 있듯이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가, 명상, 산책 등 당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와 비타민 보충도 잊지 마십시오. 당신의 건강은 당신의 가장 큰 재산입니다.
돼지띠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은 당신에게 엄청난 기회가 찾아오는 해입니다. 하지만 이 기회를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첫째, 지나친 욕심을 버리고 모든 판단과 선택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순간적인 탐욕은 당신에게 찾아온 행운을 오히려 도구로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의 타고난 지혜와 통찰력을 믿고 모든 결정에 있어 심사숙고하십시오. 둘째, 대인관계에서 신중함을 유지하십시오. 당신의 활발하고 사교적인 성격이 때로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특히 언행에 있어서는 더욱 조심하고 구설수에 오르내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친하지 않은 사람들과의 술자리나 불필요한 모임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의 진심이 왜곡되거나 오해받지 않도록 항상 신중하게 행동하십시오. 또한 당신의 성공을 질투하는 이들이 있을 수 있으니 과도한 자랑이나 허세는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당신의 성공은 당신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주변의 도움과 지지 덕분임을 잊지 마세요. 셋째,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잃지 마십시오. 아무리 좋은 운이 찾아와도 부정적인 마음은 그 운을 스스로 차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세상을 바라보고 다가오는 모든 도전을 기회로 삼으십시오. 넷째, 새로운 배움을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이천이십오 년은 당신의 능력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을 습득하는 데 시간을 투자한다면 당신의 성공은 더욱 견고해질 것입니다. 당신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분야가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도전해 보세요. 이것이 당신의 미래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열쇠가 될 것입니다. 다섯째, 받은 복을 주변과 나누는 지혜를 발휘하십시오. 당신에게 찾아온 행운은 단순히 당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산다면 당신의 복은 더욱 커지고 오래 지속될 것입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거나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당신의 선한 영향력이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고 그 아름다움은 다시 당신에게 더 큰 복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지금까지 대운세 채널에서 이천이십오 년 돼지띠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운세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빛나는 미래를 위한 작은 길잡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이천이십오 년은 그야말로 황금빛으로 물들 것입니다. 당신의 성실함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우주의 기운과 만나 엄청난 시너지를 일으키며 재물운, 직업운, 애정운 등 모든 면에서 풍요로운 한 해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중간중간 작은 어려움이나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충분히 강하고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을 찾아내는 달처럼 당신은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고 결국에는 더 큰 성공을 거둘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기를 바랍니다. 대운세 채널은 늘 당신의 빛나는 앞날을 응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당신의 인생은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대운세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앞날에 무한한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당신의 해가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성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얻은 지혜와 용기로 당신의 잠재력을 마음껏 펼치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삶을 당신이 꿈꾸던 대로 만들어 나가십시오. 당신의 노력과 긍정적인 태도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믿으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빛나는 미래를 향한 여정을 대운세 채널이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